지금 이런 빌딩은 네고하고 네고하고 또 네고해서 원가 수준에 매입하셔야 합니다. 압구정 로데오와 대치동 학원가 빌딩이 잘 나간다고 해서 다른 지역 빌딩을 이 지역 빌딩처럼 추격 매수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안녕하세요. 21년간 1조 원 이상의 빌딩을 거래한 이알에이코리아 부동산 중개법인의 권기성 전무입니다. TV에서는 경기가 안 좋다고 NPL이 어쩌고 저쩌고 난린데 막상 빌딩을 사려고 하면 괜찮은 빌딩은 하나도 없습니다. 꼬마 빌딩이 어렵다고 해도 막상 사려고 하면 만만한 빌딩이 절대 없습니다. 여기다가 대출금리도 다시 올라가고 기다려야 할지 사야 할지 아주 헷갈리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시점에 매입하면 유리한 건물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최근에 거래된 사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투자자들이 어떤 전략으로 건물을 구매했는지 분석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최근 빌딩 트렌드와 수익을 내는 전략을 파악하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현동 67-9번지 신축 빌딩입니다. 이 건물의 위치는 을지병원 사거리 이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타겟으로 꼬마 빌딩이 많이 공급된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유재석 씨가 산 건물도 근처에 있습니다. 이 건물은 신축 건물로 대지면적 71평, 연면적 181평, 23년 9월에 준공된 지하 1층, 지상 5층 건물입니다. 강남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전형적인 꼬마 빌딩입니다. 이 건물주는 21년 11월에 73억, 대지평당 약 1억에 매입해서 신축을 했습니다. 23년 9월에 준공됐는데 매매는 24년 10월에 매매되었습니다. 이 1년이란 기간 동안 건물주는 임대차와 매매를 동시에 시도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임대차를 결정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공실에 은행 이자만 나가는 것이 괴롭지만 그렇다고 통임대를 덜컥 놓을 수는 없습니다. 괜히 통임대를 덜컥 놨다가 수익률 때문에 매매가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140억 이상에서 매물로 나왔습니다. 140억 이상의 매물로 나왔지만 24년 10월에 107억, 대지평당 1.5억에 매각됐습니다. 140억의 매물을 내놓고 5억에서 10억 정도만 깎아줘서 매매를 한다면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마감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107억에 매각하면서 매도자는 개발이익을 한 푼도 못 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22년 11월에 착공한 것을 감안해서 평당 건축비를 1,000만 원으로 가정하고 3년치 이자를 적게 잡아서 3.5%로 감안한다고 해도 원가는 거의 105억에 육박합니다. 매수인은 건축에 대한 아무런 수고도 없이 신축 빌딩을 원가 수준에서 매입했습니다. 그럼으로써 개발이익을 매도인이 아니라 매수인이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왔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다음으로는 매도인이 적극적인 의사결정으로 준공 후 비교적 빨리 매매된 경우입니다. 삼성동 9-19번지 신축 빌딩 매매 케이스입니다. 이 빌딩은 강남구청역 인근에 위치한 신축 빌딩입니다. 준공은 금년 1월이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81평, 건물 연면적은 263평, 지하 2층의 지상 5층 건물로 최근 꼬마 빌딩 트렌드에 맞게 지하 2층까지 지은 건물입니다. 저도 현장에 가봤는데 내부 기둥이 없고 깔끔하게 마감된 잘 지어진 건물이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에게서도 잘 지었다는 평가가 이어졌던 건물입니다. 21년 6월에 79억, 대지평당 9,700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신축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논현동 프로젝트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처음에는 150 이상에서 매물로 나왔습니다. 준공 후 매매가 되지 않자 한 달 만에 140억으로 매매가를 내렸고, 그래도 팔리지 않자 130억으로 내려서 준공 후 7개월 만에 팔아냈습니다. 24년 8월 130억, 대지평당 1.6억에 매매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도 매도인의 개발이익은 거의 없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22년 10월에 착공한 것을 감안해서 평당 건축비는 1,000만 원으로 가정을 하고 3년치 이자를 적게 잡아서 3.5% 정도로 감안을 한다 하더라도 추정 원가는 거의 125억에 육박합니다. 이 프로젝트 또한 개발이익을 건축주가 아닌 매수인이 안전마진으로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논현동 183-4번지 논현역과 신논현역 사이에 있는 상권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유튜브에도 아주 많이 소개되었습니다. 5층에 단독주택이 있기는 하지만 상가 건물로서는 위치가 워낙 좋고 전면도 상당히 좋은 빌딩 매물이었습니다. 주변 거래 사례와 비교해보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매입했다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먼저 논현동 167-1번지 금년 4월에 팔렸는데 매매 금액은 90억, 대지평당 1.85억입니다. 그리고 논현동 164-16번지 금년 3월에 250억에 팔렸는데 대지평당 1.67억입니다.
이번에 팔린 건물은 지금은 올리브영으로 바뀌었지만 예전에 한신포차가 있던 건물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가 건물로서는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210억, 대지 평당 1.28억에 불과합니다. 매수인 입장에서는 주변 거래 사례보다 좋은 위치의 매물을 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매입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신축 꼬마 빌딩은 네고하고 네고하고 또 네고해서 원가 수준에서 매입하셔야 합니다. 압구정 로데오와 대치동 학원가 빌딩이 잘 나간다고 해서 다른 지역 빌딩을 이 지역 빌딩처럼 추격 매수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거래량은 작년보다 늘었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은 절대로 아닙니다. 조금이라도 가격이 높다고 판단되는 매물은 매수인에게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싸다고 느껴질 만큼 가격이 떨어진 빌딩 매물은 재빨리 가계약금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만약 꼬마 빌딩을 매수하려는 분이시라면 앞선 세계 사례에서 보듯이 지금이 매수인 우위 시장이라는 것을 유념하셔서 좋은 조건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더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빌딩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